이거 군단 수가 많으면은 그만큼 많이 나오나? 내 군단 수가 만약에 네 개로 가면 네 개 군단이 나오나? 그러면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의뢰인데? 요새화를 풀었을 때 사라진지도 봐야 되겠다. 이번 에스에프에서 진짜 많이 바꿔놨다. 이거 아무리 약해도 저런 식으로 군단 수에 맞춰서 나온다고 하면 사기 의뢰거든? 아! 제국 죽었다! 오케이! 살리러 간다. 제국 살리러 가자! 제국 살리러 가자! 캐물러 죽이고 살리러 가자! 신복. 응? 뭐야, 따로 행동하네? 뭐야? 행동을 따, 따로 하네? 와가 아닌가 본데? 아, 법사 저 위에 하나 남겨놓은 거는 그거예요. 나중에 아칸으로 바꿀 때 퀘스트 깨려고 그냥 저기다가 박아놓은 거예요. 아, 팩션 리더한테만 나온다고? 그러면 하나겠네. 이거 혼자서 따로 활동하는 것 같은데? 헬캐논을 하나 줄이자.
Looks this way.
법사까지 오면 헬캐논 하나 더 줄이자.
A worthy choice. Bring my mirror shield. Shall we decant the wine?
야, 너 자꾸 이렇게 내 눈앞에 뛰면 내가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너 피해 키스 꽤 모으지 않았니, 친구야?
Darkness calls.
너 피해 키스 꽤나 모았을 것 같은데? 왜 그 관련된 군주들이 안 보이지?
Everything dies.
You disappoint me.
피해 키스를 다들 꽤나 모았을 건데?
I'll have your soul.
<laughs> 그르르르릉. 참을 수 없다. 아, 옆에 무지영도 살아있어요. 브레토니아 세력이 지워졌나봐. 브레토니아가 지워진 것 같아. 이게 유저가 브레토니아 잡으면은 초반 중반이 좀 빡세도 후반에는 확실하게 깨는데 에이아이는 히퍼랑 패가 너무 멸시하는 것 같아. 캐물러 급해. 심바. 카르카손은 남아있니? 이러면 페인은 잡아야 되겠네. 당연히 있죠. 당연히 있지. 해적.
Proud son of Athel Loren.
Never.
이동속도 사십팔, 이동속도 육십. 어지간한 중기병급 이동속도가 나오고 챔피언 이동속도 백삼. 카오스나이트가 이동속도 백을 찍을 수가 있네. 드래곤 이동속도 백이십육, 장화만 속도 구십육. 장화 속도 구십육이면은 이거 찍으면은 백 넘기는 거 아니냐? 구십팔. 크, 아깝소. 구십팔?
I will acquiesce. Invade! Ravage them! Unleash chaos! What is that? Magic is chaos. It's mine. Hail the Slaughterer! Cease! A foolish action suggested by a fool.
아, 더러운 게 클릭하기 힘들게 하려고.
Wipe them out! The Dark Prince wishes.
You're overruled.
아, 모티스 세 개는 이거 직접 했어도 저거만큼 피해 봤을 거예요. 백사십 퍼센트? 아, 이거를 다 연구하면은 이쪽이 뚫리는데 사 대신 축복 중에 하나, 하나만 고를 수가 있다고?
그리고 사대신 축복을 받으면은 all unit, 모든 유닛한테 이 보너스가 붙는다는 건가? 슬라네시 축복이 어떤 거지?
Witness my beauty.
슬라네시 축복이랑 코른 축복은 그 피 달고 강해지는 거였던 것 같고, 슬라네시 축복이 뭔지 모르겠네. 너글 축복은 전부 다 방구 뿡뿡 할 수 있는 거고, 젠취는 뭐 따로 뭐 별거 없고, 슬라네시 쪽이 이동 속도가 뭐 또 빨라진다 이런 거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순간적인 가속도 보너스면은 싸그리 미룰 수 있을 것 같은데? 너글을 가서 재생초준을 가자고? 팩션별 특수... 아, 지금 제가 구독한 거랑 똑같이 하시면 제가 하는 거랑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추가하실 필요 없어요. 에스에프의 팩션별 특수 유닛이 이미 기본적으로 추가가 돼요. 따로 뭐 하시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추가가 됩니다. 에스에프오는. 아, 너글 초준을 쓰는 게 아니라 저 마지막 사대신 축복 적에서 붙는 저 추가 능력치가 뭔지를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Dominance.
충원속도?
Worthy point.
덕분에 충원속도 개빨라졌네. 뱀파이어 고맙다! 뱀파이어 고맙다.
리더십 얼마나 떨어진 거죠? 티도 안 나는데? 그거 떨어져도 리더십이 백구십팔, 구십사, 팔십오, 구십육, 팔십팔, 구십팔, 칠십. 티도 안 나는걸?
Shall we decant wine? Bring them to ruin.
미치.
Fool.
The axe thirsts for war.
다위노에. <laughs>
Avert your eye.
다, 다위노에. 어, 다위노에. 참치캔 공삼.
I will alone.
You're not right in the head! Who are these grotesqueries?
이거 유명한데 아직도 별론가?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걸? 재장전. 피해량은 오백육십. 아, 아니네? 예, 잠깐 관통 피해가 이백육십삼, 폭발 피해가 팔십인데 얘 오백육십에 이백인데요? <laughs> 야, 진짜 어이가 없네. 장갑 관통 사격 피해가 오백육십이라는데요? 오백육십에 이백이, 야, 이수 치면은 다위도 찍히겠는데? 아니, 그래도 헬캐논을 쓰긴 써야지. 이거를 그냥 바꾸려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I am Slaanesh's son.
범위가 넓어진다고? 써봐야 되겠네. 뭐 내가 그냥 써보면 되지 뭐. 일단 뒤로 돌아가면서 뱀파 쳐가지고 제국을 살리는 루트가 있겠고, 그냥 왼쪽으로 가서 케인의 겁먹으러 가는 루트가 있어요.
일단 이번 카오스는 케인의 검 먹고 좀 깽판 좀 치다가 그냥 clear 각 나왔다 싶으면은 clear 선언하고 그만할 건데, 일단 둘 중에 하나는 뭘 먼저 할지 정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맞다, 페이도 들려야 되지. 제국 노예 삼아서 제국을 키워버리면 제국이 배신하려나?
Vampires.
그죠? 난 나보다 약한 자랑은 대화하지 않아? 그럼 투수들과의 대화는 뭔가요? 여러분들이랑은 대화를 하죠. 여러분들은 헬캐논 탄으로 날려버려야 되는데, 여러분들은 귀중한 자원입니다. 헬캐논 탄환으로 써야 돼.
For the wisdom of Valea.
Ready. I'll move, I suppose. A beautiful decision.
투수더 방산물자. 우리는 칼프란츠 꼬붕을 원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금만 기다려달라. 뱀파이어 지금 여기 군단 세 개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 에스에프오가 방향성을 확실하게 굳힌 것 같아요. 뱀파이어들 능력치 상향을 한 게 아니라 생산력을 상향시킨 것 같아. 능력치 자체는 이제 제곱병사들이 더 세요. 그러니까 뼈다구나 좀비보다 검사나 창병이 더 센데, 대신에 병력이 나오는 속도가 뱀파가 훨씬 빠른가 봐. 얘네 지금 병력 나오는 속도가 어마어마하거든? 기본적으로 바닐라에서도 물량으로 밀어붙이던 뱀파를 그 특성 자체를 더 강화한 느낌?
제국은 이제 좀 정의 느낌이 나요. 제국은 가성비가 좋은 정의 느낌? 전처럼 막 군단 막 두 개씩 끌고 다닐 필요 없이 하나만으로도 싸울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제국 에스에프 스팀탱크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또 좋으니까. 네, 제가 창병이랑 검사는 이제 제가 나중에 제국할 때 유지비랑 모집비용을 확인해 볼 건데, 바닐라랑 비슷하다면 솔직히 가성비랑 정예 두 개 다 챙긴 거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I refuse. No! Do not mock me.
I will acquiesce. Destroy!
이거 한번 시험해보고 싶긴 한데 이거 이거 어차피 병력수는 진짜 오- 겁나게 많은데 불나 두 카드 말고는 무서워할 게 없거든? 이제 밴시도 찢어버리고. 이거 한번 직접 해볼까? 이거 좀 궁금한데. 만빡이 저 장어마리 팬티 벗기로 쫓아가면은 그냥 그대로 팬티 관통당하고 죽을 느낌인데? 이거 우라돌격 하기에는 숫자 차이가 많이 나서 그냥 라인 잡고 싸워야 되겠다. 우라돌격으로 다 쓸어버리고 싶긴 한데. 아! 이렇게 되면 이쪽으로 우라돌격 해야 되겠네?
Many glories! Chaos Knights!
I do as you bid. All will be despoiled!
Chaos Sorcerer! My God's call! The world will burn!
Attack the mortals!
Chaos comes!
Kill the summoners!
Obliterate them!
Yes?
진짜 우라돌격 한 방에 적 다 지금 반 갈린 거 실화냐?
Blood! Ravage them!
우라돌격 한 방에 적 반 갈렸네?
Chosen!
적 장군 군주 벌써 따였죠?
We want their eyes!
아니 초전 애초에 기스가 안 나는데?
Flourishing perverse glory! Holy Master! Exalted Hero!
My soul is my own.
Chaos! Chosen!
우와! 와우 와우 와우! 야, 불나가 불나가 녹는다고?
For the Chaos God!
와, 미친!
All will be despoiled!
불나가 녹아버린다고?
Time to despoil!
Deliver slaughter!
Tremble, mortals! See the blood!
Yes! Slay every mortal!
See the blood! They will succumb!
Chaos Sorcerer, moving! All will be hell! Very good.
That's what the masters bid.
어, 그렇게 야비하게 나오시겠다.
Chaos Sorcerer!
Chosen! Running!
허미.
Bring skulls to
At last, carnage!
I wield forces from the god of magic.
I am the god!
Horn's honor!
어, 야, 잠깐, 잠깐, 잠깐. 야, 니 안, 야, 너 안 되겠다, 유명한데. 너 이거 우리 초중 녹아버린다. 야, 너 안 되겠다.
Chaos come!
너 폭발 피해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초준이 죽는다. 이거 직접 쏴야 되겠다. 우와, 미친! <laughs> 야!
Nurgle's pestilent glory!
Bring carnage! Charge! Blood!
발발발발발발발! 죽어!
Slay every mortal! Quickly!
야, 우리는 옆에 구경하러 왔거든? 와, 이게 이게 카오스다. 이게 카오스야. 나 이거 직접 쏜 거 제대로 맞춘 거 두 발이거든? 두 발인데 육백오십삼이 나왔네. 백삼십구인데. 그리고 브레스 두 방에 오백사십육 킬. 삼백, 이백, 사백.